당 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부하입니까? 일본어를 써서 좀 그렇지만은 지금 하는 거 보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문재인 전 대통령의 꼬붕 같아 보입니다. 문재인 그리고 친문의 부하가 아니고서야 상징적인 첫 사면으로 조국, 정경심, 윤미향이라는 희대의 위선 범죄자 3종 세트를 바로 사면하는 것이 가당키나 하겠습니까? 이재명 대통령은 왜 문재인 대통령이 남긴 더러운 오물을 자기 몸에 묻히려고 합니까? 자기 몸에 오물을 묻혀가면서까지 오물 덩어리들을 지금 당장 감옥 밖으로 옮겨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? 조국 전 대표, 정경심 교수 사면에는 또 하나의 문제점이 있습니다. 조국 내외 사면은 이재명 대통령과 조국혁신당 사이의 뒷거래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이번 대선에서 조국혁신당은 대선 후보를 내지 않고 이재명 후보를 지지했습니다. 실질적으로 단일화를 한 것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조국혁신당은 기다렸다는 듯이 조국 사면을 집요하게 요구해왔습니다. 단일화와 사면 사이의 뒷거래, 대가관계가 있는지 수사를 해도 모자랄 사안입니다. 우리 정치가 아무리 어지럽다지만 단일화와 사면을 주고받는 더러운 정치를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어찌되었든 국민 다수의 선택을 받은 새로운 대통령입니다. 고작 문재인 부하 노릇하라고 국민들이 선택한 것 아닐 겁니다. 대통령 사면권이 선거에서의 단일화 지지선언 대가로 지급하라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광복절에 국민이 대통령을 임명한다는 취지로 국민 임명식을 한다고 합니다. 문재인 전 대통령, 친문들이 이재명 대통령 임명한 것 아닙니다. 정말 국민이 본인을 임명했다고 생각한다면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국민의 명에 따라서 위선범죄자 3인을 포함한 정치인 사면을 전면 백지화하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